나의 호기심을 잡은 그대 뒷모습이라는 노래에 너를 보는 순간 멈춰버린 눈길, 짧은 머리에 짧은 치마.
네. 네.
이상형이었나요?
반대입니다.
진짜요?
반대였기 때문에 나의 눈길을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렇게 뭐 머릿속에 그려진 뭐 긴 머리, 뭐 이런 뭐 청바지, 뭐 이런 그런 것을 깨는 그 짧은 머리인데 뒷모습으로 봤을 적엔 짧은 머리면은 이렇게 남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예, 예, 예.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예.
근데 나의 눈길을 멈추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기에 나의 그 개념을 깨는 그런 뜻이에요.
쇼킹한 그녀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의 편견을 버리게 하는 그녀, 이런 뜻이 돼요.
그럼 지금 그녀는 그런 그녀입니까?
아니요. 그냥 저는 그때 내가 머릿속에 있는 것을 그 반대로 좀 표현을 하면서, 예, 그게 그럴 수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 내가 언제나 좋아하는 스타일이 긴 머리면 그냥 짧은 머리의 여자도 내가 충분히 좋아할 수 있구나.
네. 좋아할 수 있구나.
그런 사람이 그런 매력이 있으면 나의 눈길을 멈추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게 있구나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지금 이제 이상형 뭐 필요해요. 이미, 예, 오빠는 품절남이세요.
<laughs>
<laughs> 아, 자, 빨래를, 아, 이거 했구나. 미안합니다. 이제 20대, 예, 20대 양준일도 좋지만, 근사하게 나이 들어가는 50대 양준일이 더 좋다.
빨래 했어요. <laughs> 네.
저도 사실은 좀 그렇거든요.
저도 그래요.
그런데 준일님의 얘기들이 왜 사람들에게 울림과 감동을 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많이 서로 느끼고 있는 것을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저도 그것을 느끼며 그거 자체를 말로 maybe 표현을 해서, 예, 그래서 맞아.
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꼈던 게 바로 그거였었는데 어떻게 표현하지 못하고 있었었는데 그것을 표현을 하네.
네.
예, 그런 게 한 부분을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임유경님은요, 꿈을 펼치고자 했던 한국에서 상처 아닌 상처들을 받게 되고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면서 많이 지칠 법도 했을 텐데 힘든 상황에서 본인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고자 힘을 낼 수 있었던 한 가지 무엇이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네. 그 영원함입니다. 예.
아, 예.
내가 포기를 안 게 아니고 내가 바닥을 쳐서 쓰러지죠.
네.
그치만 그 영원함이 나를 다시 일으키는 거죠.
아, 그래요.
예.
또 이것도 진짜 멋있는 말이었는데, 예, 희망과 꿈이 들어올 공간을 위해서 머릿속에 남아있는 쓰레기를 비운다.
네.
예, 조은희 님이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 싫은 감정 잘 내려놓기 위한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이유가 그럴 만한 에너지가 없었기에.
네. 아,
예. 그러니까 누구를 미워할 수 있는 에너지는 굉장히 좋아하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그걸 피곤해 가지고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예. 내 삶을 사는 것도 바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 발에 불이 떨어진 것을 그것을 나는 꺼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소모를 했었었지 내가 다른 것이 급하지가 않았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자기 삶을 잘 살면 되는 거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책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만약에 누구를 미워하면 내가 미워한다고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예, 그 사람이 죽은 후에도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고 있으면 그러면은 나 안에 있는 문제지 그 사람의 문제가 더 이상 아니잖아요.
맞아요. 내 문제예요.
예.
예.
그래서 그냥 그것을 내려놓겠다는 선택을 하면 그 선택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뭐 정말 제 노래 중에 선택은 자유가 아닌가 봐.
네.
왜냐하면 자꾸 내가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른 것을 자꾸 잡게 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기 힘든 거기 때문에 제가 매일 쓰레기를 버린다는 얘기가 그것을 습관을 하는 거고, 그리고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누군가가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내가 너무 많은 힘을 준 거예요.
네.
예.
그럴 필요 없죠. 그죠?
그렇죠. 예. 그 사람은 날 생각하고 있지 않는데.
네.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뭐 돈을 좋아한다, 돈을 미워한다 이런 거, 돈은 나한테 감정이 없잖아요.
아. 네. 네.
근데 내가 거기에 대한 감정을 혼자 가지고 있으면 그냥 혼자 짝사랑을 하면서 미워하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그냥 나만의 그냥 그 소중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지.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도 그냥 그 내려놓을 수 있는 게 혼자서는 힘들고 그게 너무 아파서 너무 손해가 커서 그 냄비를, 뜨거운 냄비를 오래 잡고 있으면 있을수록 상처는 더 깊어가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아유, 내려놔 버려야 돼요.
내려놓고 그리고 내려놨다가도 다시 잡는 일이 자주 일어나요.
네.
그때 또 내려놓는 거고, 예, 또 내려놓는 거고 자꾸 그 쓰레기를 버려야죠.
네. 아.